이번 정류소는 야탑역 종합버스터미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남시청 전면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남시청 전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모란역 2, 3번 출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모란역 2, 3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남농협 모란연세의원입니다. 교차로는 보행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운전자는 속도를 낮춰 보행자를 한 번 더 살피고 보행자는 보행신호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남농협 모란연세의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종합운동장 사거리입니다. 교차로는 보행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운전자는 속도를 낮춰 보행자를 한 번 더 살피고 보행자는 보행신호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종합운동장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남 종합운동장 성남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112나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남 종합운동장 성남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일중고, 성일정보고, 동광중고입니다.
승객 여러분, 국토교통부의 코로나19 방역 강화 방침에 따라 마스크를 미착용하신 분은 승차가 제한됩니다. 차내에서는 반드시 코와 입을 가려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불필요한 대화와 통화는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내 환기를 위하여 자발적으로 창문을 자주 열고 닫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정류소는
MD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성교 소방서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수성교 소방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남소방서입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주변에 교통약자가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합시다. 또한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남소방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진동 현대아파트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또는 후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수진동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중앙시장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중앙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국전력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국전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평 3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국토교통부의 코로나19 방역 강화 방침에 따라 마스크를 미착용하신 분은 승차가 제한됩니다. 차내에서는 반드시 코와 입을 가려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불필요한 대화와 통화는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내 환기를 위하여 자발적으로 창문을 자주 열고 닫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평 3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평 5거리입니다.
교차로는 보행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운전자는 속도를 낮춰 보행자를 한 번 더 살피고 보행자는 보행신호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평 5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대평 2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교차로는 보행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운전자는 속도를 낮춰 보행자를 한 번 더 살피고 보행자는 보행신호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평 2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해평사동 행정복지센터 금빛초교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해평사동 행정복지센터 금빛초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해평제일교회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차량 이동 중에는 자리에 앉아 계시길 바라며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해평제일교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남초등학교 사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남초등학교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수정구청 포레스티아 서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수정구청 포레스티아 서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살레스빌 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국토교통부의 코로나19 방역 강화 방침에 따라 마스크를 미착용하신 분은 승차가 제한됩니다. 차내에서는 반드시 코와 입을 가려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불필요한 대화와 통화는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내 환기를 위하여 자발적으로 창문을 자주 열고 닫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번 정류소는
살레스빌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산성역 포레스티아 동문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112나 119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산성역 포레스티아 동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한국폴리텍대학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한국폴리텍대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민속마을 선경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민속마을 선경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보경영고등학교입니다.
승객 여러분, 차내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주변에 교통약자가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합시다. 또한 차내에서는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량 출발 정차 시에는 손잡이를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보경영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논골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논골입니다. 상원여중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 또는 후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상원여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원초교 성남중앙병원 양재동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승객 여러분, 국토교통부의 코로나19 방역 강화 방침에 따라 마스크를 미착용하신 분은 승차가 제한됩니다. 차내에서는 반드시 코와 입을 가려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불필요한 대화와 통화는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내 환기를 위하여 자발적으로 창문을 자주 열고 닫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정류소는 상원초교 성남중앙병원 양재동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은행시장, 남한산성시장, 은행동 청소년 문화의 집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차량 이동 중에는 자리에 앉아 계시길 바라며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을지대학교 생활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한산성 입구 양지파출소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한산성 입구 양지파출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한산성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남한산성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민속마을 선경아파트입니다.